네, 안녕하세요. 장끼전이라는 작품을 같이 한번 공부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 작품은요, 주제를 보시면은 남성우위 사회에 대한 비판, 그리고 여성의 재가금지에 대한 비판, 이렇게 되어 있는데, 잘 생각해 보면은 이 남성우위 사회와 여성의 재가에 대한 비판이라는 것이 조선 시대의 어떤 그 사회 모습이랑은 이렇게 어울리는 거는 아니에요. 근데 소설 속에 이것이 드러난 이유가 있습니다. 이 조선 중기 때죠. 이때 그 임진왜란이라는 병자호란이 끝나고 조선 후기로 넘어오면서 사회에 굉장히 많은 이제 변화들이 있었는데, 그 중에 하나가 여성의 의식이 신장한 겁니다. 그래서 실질적으로 뭐 재가를 막 할 수 있거나 그런 것은 아니었지만, 그러한 욕망들이 당시에 여자들이 누리던 문화였던 이 소설 속에 투영이 되어 있다, 이렇게 생각을 하시면 되는데요. 원래는 판소리였다가 소설로 정착된 것도 중요한 특징이 되겠습니다. 자, 요 다음에 이제 줄거리는 여러분들이 반드시 한번 읽어봤으면 좋겠어요. 반드시 읽기 바랍니다. 제가 하진 않을 겁니다. 참고로 말씀드리면 이 장끼전이 그렇게 짧은 소설은 아니에요. 적당한 길이를 가지고 있는데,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원래는 판소리였다가 소설로 정착이 됐다고 했죠. 그래서 특정 부분들은요, 보다 보면은 이제 판소리 사설체, 그러니까 약간 해학적인 느낌이면서 과장도 있고 이제 운율이 드러나 있는 그런 부분들이 있는데, 그런 것들을 보기와 함께 판소리의 연관성을 묻는 그런 부분으로 시험 출제가 될 수가 있겠습니다. 자, 그 다음에 이제 출제 포인트를 보시겠는데, 말하는 방식과 성격을 같이 한번 비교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장끼는 이 말하는 걸 보면은요, 자기 얘기만 하고요, 아전인수, 자기가 편한 식으로 합리화를 하는데, 이 장끼의 모습을 아전인수라는 사자성어로 문제를 내기가 참 쉬워요. 사자성어 묻는 문제가 매년 나오는 것은 아니지만 잘 나오는 편이니까, 그래서 요걸 잘 알아두기 바랍니다. 자, 그 다음에 까투리. 이 까투리는요, 아주 중요한 게 뭐냐. 자, 남편의 주장에 무조건 따르는 순종적인 모습이 아니에요. 이게 바로 조선시대 후기의 여성 의식의 변화를 보여주는 대목이기도 하다는 것을 이해하셨으면 좋겠습니다. 그 다음 주목 2번. 남성과 여성의 목소리를 통해 본 담론이다. 실제 사회에서는 남성이 훨씬 우위였지만, 이렇게 소설 속에서는 여성이 남성과 대등한 목소리를 내고 있는 이러한 것을 우리가 확인을 해볼 수가 있습니다. 그 다음에요, 주요 장면을 보시겠는데, 이거는 사실 제가 지금까지 설명한 거랑 상관이 없어요. 딱 요것 때문에 넣은 겁니다. 그렇지만 장끼란 그놈 고집을 버릴 소냐, 요것 때문에 집어넣은 거예요. 자, 요게 왜 그러냐면은 기본적으로 설의법이다 또 있겠지만 고전소설에서 실제로 잘 물어보는 서술자 개입이 여기 드러나 있죠. 서술자 개입이라는 건 매번 설명드리지만 인물, 등장하는 인물의 생각, 정서 이런 것이 아니면 되는 거예요. 자, 그래서 요게 서술자 개입이 되겠습니다. 자, 그 다음에 문제를 바로 보시면은요. 자, 기역, 니은, 디귿, 리을 중에 맞는 거를 골라야겠는데, 맞는 거 일단 골라놓고 설명을 드립니다. 리을과 니은이 맞는 설명이에요. 자, 남편과는 고사를 인용한다. 이 되게 웃긴 게, 평민들이 주로 보던 이 문학, 평민이랑 양반 부녀자 있죠? 그런 사람들이 보던 문학이 바로 이제 소설이었는데, 이상하게 이 사자성어가 엄청 많이 들어가 있어요. 이제 그거는 옛날 사람들, 고사랑 사자성어가 엄청 많이 들어가 있는데 그 이유는 옛날 분들이 그게 친숙하기 때문입니다. 우리랑 다르게. 그래서 옛날 사람들은 이제 그거 보면서 크게 이제 어렵거나 하진 않았어요. 그리고 또 하나는 이 판소리 문학의 특징인데요. 원래 평민들 앞에서 이제 구연하던 것이 차차 양반들도 이제 같이 공연을 보게 되면서 이 언어가 섞인 거죠. 양반들이 쓴 언어가. 그래서 고사도 들어가고 사자성어가 많이 들어가 있습니다. 이제 이런 특징이 있고요. 그 다음에 리을. 아내는 팔자 탓을 한다. 지문에 이런 부분이 있습니다. 여러분들이 찾기가 참 어렵게 돼 있는데 192페이지 오른쪽 부분에 한 끝에서 한 3분의 1쯤 올라오면은 이런 말이 있어요. 도화살을 가졌는가 이 내 팔자가 험악하구나. 이런 부분. 그 다음에 이 지문 맨 마지막 보시면은 자네가 아무리 슬퍼해도 죽는 나만 불쌍하다. 즉 내가 불쌍한 거다라고 중심적으로 말을 하는 장면이 있습니다. 그래서 정답은 2번이 되겠습니다. 자, 기역이랑 디귿은 제가 굳이 설명할 부분 없는 것 같습니다. 그 다음 두 번째 문제. 이 문제가 사실 대단히 어렵습니다. 아주 어려운 문제인데 사실 이런 문제가 수능에서 나왔을 때 가장 수능 같긴 하지만 학생들을 가장 좀 어렵게 하죠. 여기서 중요한 건 뭐냐면은 요 담론 1과 담론 2가 아니라 혼성의 목소리네요. 왜냐면 혼성의 목소리에 대한 설명이 여기 나와 있습니다. 가부장 사회 권위를 부정하는 게 아니에요. 인간적인 만남과 사랑과 존중, 요 내용이 담겨 있는 건데 정답을 보시면 정답은 바로 2번이 되겠습니다. 자, 왜냐면은요, 지금 장끼 대사랑 그 다음에 까투리 대사에 내재된 담론, 즉 장끼는 재가하지 말라고 하는데 실제로 까투리는 재가를 하고 예전에도 많이 그랬었죠. 즉 이것과 이거의 같이 충돌을 보여주는 게 적절해요. 근데 나머지는 왜 안 되느냐? 1번 같은 경우에는요, 1과 2의 갈등을 중재하는 것과 지금 먹지 말라고 조언하는 것은 아무런 관계가 없습니다. 그 다음에 3번에 자, 이 죽음을 슬퍼하는 까투리의 대사에서 이것과 이것의 우위를 말하는 것이 아니라 이게 바로 사랑이 담겨있는 제3의 혼성의 목소리였다는 걸 우리가 생각해 볼 수가 있고요. 그 다음에 4번. 지금 까투리의 편을 특별하게 든다라고 우리가 이게 이해하기는 좀 어렵고요. 5번을 보시면은 자, 남자라고 여자 말을 잘 들어도 패가하고 여자 말을 안 들어도 망신한다. 요 말에서 1과 2의 대립, 이것이 상호 모순되는 결과다, 이렇게까지 해석하기가 좀 무리가 있습니다. 특히 1과 2가 이 말에 대립한다라는 것은 조금 우리가 이해하기 어려운 설명이죠. 그래서 정답은 2번이 되겠습니다. 자, 여기 좀 보시면은 장끼전이라는 작품을 같이 공부를 했는데 두 번째 문제가 많이 어려웠어요. 근데 이 두 번째 문제가 굉장히 수능 문제랑 맞닿아 있는 문제이기 때문에 복습을 한번 열심히 해봤으면 좋겠습니다. 저는 이승호 선생이었고요. 여러분들의 수능 대박 기원하도록 하겠습니다. 화이팅!